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육기촌 스케치 민선입니다. 오늘은 저희 집 깨, 깨 수확을 하는, 들깨 수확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들깨 수확을 할 때 보통 보면 뭐 낫으로 자른다든지 아니면 뿌리채로 뽑는다든지 이렇게 하잖아요. 그렇게 하면 너무 힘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해보니까 좋은 방법이 있어서 여러분들하고 공유하려고 이렇게 한번 해봅니다. 우리가 이렇게 정원에 이렇게 나무를 자르는 가위 있잖아요. 그걸로 하면은 힘도 안 들이고 너무 좋아요. 잠깐 보여드릴게요. 가위로 이렇게 잘라 주시면 엄청 좋아요. 힘 안 들이고 되게 좋아요. 음, 그리고 이제 굵은 거 있잖아요. 굵은 것도 문제 없어요. 아무리 굵어도 어, 잘 되거든요. 한번 보세요. 이거 굵잖아요. 이렇게 잘 나가요. 한 번에 웬만하면 다 나갑니다. 어, 지금 어, 들깨 수확하는 철인데 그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진짜 좋아요. 어, 그 남자분들 손하고 힘센 사람들도 하기 힘든 일인데 여자들도 쉽게 할 수 있거든요. 어, 그래서 오늘은 제가 들깨밭에 수확을 하다가 남편을 이제 낫을 갈아서 하고요. 저는 어제 생각한 게 며칠 전부터 이제 들깨 수확을 하려고 이제 생각하다 보니까 저 작년에 너무 힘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어, 정원 그 나무 자르는 가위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제 뭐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오늘 영상을 한번 담아 봅니다. 태안은 요, 오늘 바람이 많이 붑니다. 많이 불고 지금 어, 날씨는 햇볕은 났습니다.